안녕하세요. 작은 새와 함께하는 바이블스터디 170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성막 건축 재료라는 제목으로 출애굽기 25장 1절부터 9절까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과 2절입니다. The Lord said to Moses. 자, 모세가 이제 6일 동안 기다리고 7일째 구름 속으로 올라가서 하나님 임재 앞에 있는 상황이죠. 여호와께서 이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Tell the people of Israel to bring me their sacred offerings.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하여 나에게 그들의 신성한 거룩한 제물을 가져오게 하라. Accept the contributions from all whose hearts are moved to offer them. 그들의 마음이 감동하여 그 제물을 드리고자 하는 그런 사람들에게서 그들이 드리는 제물을 받아라. Contributions, offerings는 제물이고요. Contribution은 이제 공헌하고 기여하고 기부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는 것, 그것을 그들의 마음이 감동해서 드리는 것을 받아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절대 누가 시켜서나 강요로 해서는 안 됩니다. 바로 우리의 마음이 그분께 열려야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 즉 우리 마음을 보십니다. 우리의 겉으로 하는 그런 행위들이 우리 마음의 동기와 일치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그것을 가증스럽게 여겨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까지 다 보시기 때문입니다. 자, 그 제물이 구체적으로 무엇이며 그것이 무엇을 위해 쓰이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3절부터 7절입니다. These are the offerings you are to receive from them. 이것들이 바로 내가 그들로부터 받아야 할 그런 제물들이다. Gold, 금, silver, 은, and bronze, 그리고 청동. 하나님이 보석을 좋아하시구나. 그것이 아닙니다. 금은보화를 좋아하시구나. 이게 아니라 이 금과 은과 이 청동은 바로 하나님의 성막에 쓰이는 기구들을 만들 때 사용되는 그런 것들이죠. Blue, purple and scarlet yarn and fine linen. 예, 청색, 자색, 그리고 홍색, 그리고 그 하얀색의 그런 고운 세마포를 받아라. 이거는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성막 안에 쓰이는 그런 천들, 그 커튼들, 이런 것들에 쓰이는 것들이죠.
Goat hair, ram skins dyed red and another type of durable leather. 그리고 염소 털과 그 양가죽, 빨간색으로 물들인 양가죽, 그리고 다른 종류의 그리고 아주 견고한 durable, 견고한 그런 가죽. 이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그 텐트 겉에 두르는 그런 천막을 위해 필요한 그런 재료들이죠. Acacia wood, acacia wood는 그 이제 기둥이라든지 그런 것들, 그다음에 이제 그런 하나님께 쓰이는 그런 상자들, 법궤나 진설병이나 향단이나 이런 데 쓰이는 것들을 위해 필요한 나무 재목들입니다. Olive oil for the light, 그 빛을 위한 그런 감람유와 spices for the anointing oil, 그리고 그 기름을 바르는 기름이죠. 붓는 기름. 그 빛을 위한 기름이 있고, 그리고 이제 깨끗 정결케 하는, 거룩하게 하는 그런 기름을 위한 그런 향, spices, 향료죠. And for the fragrant incense, 그리고 그 향기 나는 그런 incense, 향, 그 향단에 쓰이는 그런 향을 위한 그런 spices를, 향료를 또 받아라. And onyx, 이런 것들은 이제 그 금등대라든지 분향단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쓰이는 것들이죠. And onyx stones and other gems to be mounted on the ephod and breastpiece. 그리고 onyx stones, onyx라는 돌하고 그리고 다른 이제 보석들이 필요한데 그것들은 바로 제사장이 입는 그런 에봇 위에 또 이렇게 놓는 그런 가슴 흉패, breastpiece에 들어갈 그러한 보석들입니다. 이것은 바로 대제사장에게 필요한 것들이죠. 그래서 지금까지 하나님이 받으시고자 하신 그런 제물들은 바로 하나님의 성막을 건축하고 또 그 성막 안에서 하나님을 섬길 그런 제사장이 입을 옷에 필요한 것들이었습니다. 8절입니다. And let them make me a sanctuary. 그렇죠. That I may dwell in their midst. 그들로 하여금 나에게 성막, 성소를 짓게 하라. 장막을 짓게 하라. 그래서 내가 그곳에 거할 수 있도록 하라. 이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제물을 받으시는 이유는 바로 우리와 함께 하시고자 하심입니다.
하나님과 사람이 함께 하기 위한 그러한 곳을 마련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서 우리의 마음을 감동시키셔서 재물을 받기를 기뻐하십니다. 지금 이 신약 시대에는 무엇입니까? 바로 교회죠. 이 건물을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고 그분의 보혈로 구속함을 받은 모든 믿는 이들이 교회입니다. 사람이 교회예요. 건물이 교회가 아닙니다. 이 건물을 짓기 위해서 건물 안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 도구들을 위한 헌금을 하는 것, 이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들을 세우고 사람들을 돕고 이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 정말 믿음 생활을 잘 할 수 있도록 격려해주는 그런 하나님의 참된 집, 바로 사람, 믿는 이들을 세워서 그들이 하나님과 함께 거할 수 있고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거할 수 있도록 하는데 필요한 모든 재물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정말 우리와 거하길 원하세요. 하지만 우리는 그분을 때때로 거절하고 멸시하고 그리고 모른 척까지 하시죠. 우리의 마음을 감동하시어 그분의 아름다움을 보게 하시고 그분의 마음을 알아서 그분이 우리를 사랑하심처럼 그분을 사랑하기 원합니다. 9절입니다. According to all that I'm going to show you. 내가 너에게 보여줄 그런 모든 것에 따라서 as the pattern of the tabernacle, 그 장막의 그런 패턴에 따라서 and the pattern of all its furniture, 그 안에 있는 모든 그런 가구, 기구들의 패턴에 따라서 just so you shall construct it. 바로 그렇게 너는 그것을 지을지어다. 모세가 자기가 원하는 대로 성막을 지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보여주신 식양대로 지을 수 있어요. 이 말은 무엇이요? 이 성막이 이미 그 안에 쓰이는 모든 기구들과 그런 모든 것들이 이미 하늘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걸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보좌를 이 땅으로 연결시키고 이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직접 사람에게 내려오셔서 사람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계신 그 하늘, 그 하늘 그대로 장막이 지어져야 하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우리처럼 거룩함을 버리실 수 없으세요. 거룩함을 유지하시면서 또한 우리 사람과 함께 하시려면 하늘에 보이는 그 식양대로 모세가 장막을 지어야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정하신 그 방법대로 대제사장과 제사장들이 하나님을 섬겨야 했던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은 정말 우리와 함께 하시길 원하시고 그분의 뜻, 그분의 원하심을 성취하시기 위해 이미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참 장막이신, 하늘의 참 장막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갈 수 있는 새롭고 산 길을 열어두셨습니다. 이제 우리 안에 계신 성령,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영, 하나님의 영의 인도하심을 따라 순종할 때 우리는 그분의 집, 교회 안에서 그분을 합당하게 섬길 수 있을 것입니다. 아멘.